노예야.
잘한다.
왜 좌측으로 안 가요?
좌측으로 어디 가려고? 좌측으로 가?
얘기를 해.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 왼쪽으로 가고 싶다고.
왼쪽, 왼쪽.
왜 너, 야, 저 끝에 가서 놀아야지. 어? 저 끝에 가서 놀아야지.
야, 이 목적 있어, 목적 있어.
야.
그러면 다시 아니야.
자, 우회전. 우로!
아, 진짜로?
우로 삼보.
근데 저 갔다가 언제 와?
우로!
우양우.
우로!
도망가. 어, 저기 노젓는 배에 갖다 박으면 빠지겠다.
자꾸 어디다 박으려 그래.
그냥 사우나 가자. 거북선이야, 우리.
가자, 거북선.
출동!
왜군을 잡으러 가자. 왜군을 잡으러 가자. 얘네 다리 아파가지고 이제 큰일 났다. 어떻게 얘네 다리 아파서.
야, 이 사람. 야, 저기 막 발 담그고 난리 났다.
어우, 발까지 담궈?
꼬마에 막 발 담궈, 물에.
나 아까 물에 손 담궜는데 냄새 난다, 손에서.
아, 안 돼. 어, 우리 겁나 가속 쩔어.
냄새 나. 얘 엄청 잘해, 얘네.
<laughs> 장난 아니야. 왜 이렇게 빨라? 너무 빨라, 줄여. 어, 무슨 카트라이더도 아니고.
임진왜란이네, 임진왜란. 같이. 야, 물폭탄 던져!